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특히 이 Suburban Diversity Award를 받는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건 합스트라 대학에서 특히 미국이란 나라가 용광로라고도 하고 salad bowl이라고 하죠. 여러 가지의 민족들이 다양성을 존중하고 서로 그것을 개발하고 발전시켜서 이 커다란 나라를 만들고 또 발전하고 또 더 사랑스러운 나라를 만드는 그러한 그 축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이 다양성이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 그 다양성을 대표해서 또 이쪽 이 지역 suburban area 쪽에서 또 롱아일랜드 지역에서 이러한 또 상을 받게 된 것은 굉장한 영광이라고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하고요. 이러한 상을 받는 것을 계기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솔로몬 보험뿐만이 아니라 10년 전에 태어난 우리 에스터하 우리 재단도 더욱더 성장 발전하고 정말 우리 민족들 더 떠나서 이곳에 있는 우리 모든 민족들이 함께 손을 대 손잡고 또 사랑하는 데 앞장서고 더욱더 발전 성장시켜서 앞으로 모든 민족에게 귀감이 되는 그러한 단체, 그런 회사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